취임 일 주년을 맞은 이학재 인천국제공항공사 사장이 직원들로부터 축하를 받은 내용의 게시물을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올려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항공 여객이 급증하면서 과도한 업무에 시달리는 공항 종사자들이 인력 충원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는 가운데 공공기관장으로서 자화자찬하는 모양새가 적절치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게시물에는 공사 직원 수십여 명이 이학재 사장에게 케이크, 꽃바구니, 기념액자, 축하 판넬, 머리띠 등을 선물했으며 손수 작성한 편지와 롤링페이퍼 등을 전달한 모습이 담겼습니다. 이학재 사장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아침 출근부터 오전 내내 많은 임직원들이 축하의 마음을 전해줘서 말로 표현하기 힘든 감동이 가득한 하루였다며 세계 최고 항공 전문가들과 함께한 것도 인생의 큰 행운인데 직원분들의 정성을 가득 담은 축하를 받으며 감사함을 느낀 하루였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직원들이 직접 업무 시간과 부서 업무 활동비를 쪼개가며 비공식적으로 공공기관장 취임 일 주년을 기념하는 게 시대착오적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나선 것처럼 보이지만 간부급 직원들의 권유로 인한 무언의 압박이 작용했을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인천공항공사와 같은 정부 공기업인 인천항만공사를 비롯해 인천시 산하공기업인 인천도시공사, 인천관광공사, 인천교통공사 등도 모두 현임 사장의 취임 일 주년 기념행사를 내부적으로도 따로 개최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학재 사장이 직원들의 축하를 자랑하듯 에스엔에스에 게시하는 것도 공공기관장 처신에 맞지 않는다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운영의 차질을 빚었던 인천공항은 지난해 말 기준 부채 비율이 구십오 점 팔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 대비 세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경영 실적이 흑자로 반등하긴 했지만 앞으로 재무 건전성을 개선하는 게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공항 운영 정상화와 함께 여객이 급증하면서 인천공항 종사자들은 과도한 업무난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이에 인력 충원 요구가 높지만 이학재 사장은 별다른 공식 답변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정한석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인천공항지역지부장은 최근 공공기관 경영평가에서 인천공항공사가 A등급을 받았지만 이는 이학재 사장의 개인적 성과도 아니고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은 이후에 반등 효과일 뿐이다 라며 이학재 사장은 일 주년을 자축하기에 앞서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일침했습니다. 그러면서 고통을 호소하는 노동자들을 외면하고 자화자찬이 웬 말이냐, 노동자와 공사가 동반 성장하자는 약속은 어디로 갔느냐며 거듭 요청했듯이 이학재 사장은 공항 노동자들을 만나 인력 충원과 노동 여건을 개선하기 위한 요구를 듣고 소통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인천공항공사 관계자는 이학재 사장 취임 일 주년 축하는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한 소소한 행사이고 이전 사장들에게도 했던 문화다. 딱딱하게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고 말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